사사기 19장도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던 사사기 17장과 18장과 마찬가지로 그때 왕이 없었을 때 일어난 어떤 에피소드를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주하는 한 레위인에게 일어난 사건을 중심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이 레위인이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게 되어집니다. 17장에 등장하는 레위인도 있었는데 이 레위인은 오히려 베들레헴에 살던 레위인이 그가 거주할 곳을 찾아서 에브라임으로 왔던 것과 좀 대조를 이루죠. 오히려 에브라임에 있었던 레위인이 첩을 맞이하기 위해서 베들레헴으로 갔다가 이제 온 사건부터 이제 출발을 하게 되어지는데요. 근데 그렇게 맞이했던 첩이 바람이 났고 그의 처가로 도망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한 4개월 정도의 시간이 흐른 뒤에 이 남편이었던 레위인이 하인과 함께 처갓집에 머물고 있는 그의 첩을 다시 데려오기 위해서 베들레헴으로 이동하게 되어집니다. 베들레헴에 도착하자 이제 장인이 이 레위인을 굉장히 기뻐하면서 맞이하죠. 3일 동안 그 장인의 집에 머물게 되어지고 4일째 되던 날을 떠나려고 하는데요. 장인이 붙잡습니다. 소위 얘기하면 이제 저녁까지 먹고 가라라고 이야기를 하죠. 저녁이 되니까 자고 가라고 이제 붙잡게 되고, 그래서 또 하룻밤을 묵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5일째 되어서 이제 떠나려고 하니까 또 저녁 먹고 가라고 다시 붙잡죠. 그리고 저녁이 되니 자고 가라고 다시 붙잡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 장인의 제안을 좀 뿌리치고 떠나게 되어져서요. 여부스라는 곳 근처에 이제 이르게 되어집니다. 그게 10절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고요. 이 여부스는 예루살렘의 옛 이름이었는데 이 예루살렘이 그 당시에는 이스라엘 땅이 아닌 이방 지역에 속해 있던 곳이라고 설명이 덧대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레위인은 이 여부스라고 하는 이방의 지역에 머물기보다는 이스라엘에게 속해 있었던 지역인 그곳에서 조금 더 가서 기브아나 라마 중에서 한 곳에서 유숙하기로 결정을 하고 그의 하인과 첩과 함께 계속 이동을 해 나가죠. 그리고 결국 그들이 도착한 곳은 기브아라고 하는 지역이었는데요. 이 기브아는 베냐민 지파에 속했던 성읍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 기브아의 가장 넓은 거리, 소위 이제 브로드웨이라고 불리는, 아니면 이제 가장 번화해 보이는 그 거리에 그들이 위치해 있었지만 아무도 그들을 맞이하는 자가 없었다라고 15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기브아 원 거주해야 되는 어떤 이 베냐민 사람이 아닌 에브라임 출신인데 이 기브아에 거주하고 있었던 한 노인이 이들을 발견하게 되어지고 이들에게 자초지종을 듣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노인에게 그들의 상황을 설명하게 되어지는데 내용은 간단합니다. 우리에게 먹을 것은 있는데 유숙할 곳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노인은 걱정하지 말라고 잠자리뿐만 아니라 먹을 것도 자신이 제공해 줄 것이라고 하면서 이들을 맞이하게 되어지죠. 그 내용이 이제 19절로부터 21절까지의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동네 불량배들이 노인의 집을 찾아오게 되죠. 찾아와서 노인에게 요구합니다. 당신에게 찾아온 손님을 내어놓아라. 우리가 그와 관계해야 되겠다라고 22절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관계한다는 단어인 히브리어 야다라고 하는 것은 안다라고도 번역되는 단어인데 실제로는 그 단순한 관계가 아니라 성관계를 의미를 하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 맥락 속에서 이제 동성애를 좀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어집니다. 노인은 이렇게 요구하는 동네 청년들에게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서요. 대신 자신의 처녀 딸과 이 사람의 첩을 내어주겠다라고 제안을 하게 되어집니다. 협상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 같고요. 레위인은 자신의 첩을 강제로 바깥으로 내몰았고 기브아의 불량배들은 이 여인을 밤새 윤간하고 새벽에 떠나게 되어집니다. 아침에 이 노인의 집으로부터 떠나려 했던 레위인은 그 집 앞에 쓰러져 있는 첩을 발견하게 되죠. 그래서 일어나서 함께 가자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미 첩은 죽은 상태였고요. 죽은 그 첩을 자신의 처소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 몸을 12개로 나누어서 이스라엘의 각 지파에게 보내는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30절에 이렇게 마무리가 되죠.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라고 하면서 이 19장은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처럼 상의하고 결정된 내용이 이제 내일 본문에 해당하게 되어지는 20장 그리고 21장에서 계속 흘러가게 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이 19장을 우리는 어떻게 좀 이해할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기본적으로는 왕이 없었던 시기에 일어난 에피소드를 우리는 마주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왕이 없었던 시기에 일어난 끔찍한 악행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마주하게 되어졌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자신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판결할 것인지를 보여주는 기록이 이 19장부터 시작되어지는 에피소드입니다.
17장부터 우리는 미가라고 하는 한 가정이, 미가라고 하는 한 사람을 중심으로 한 그 가정이 어떻게 왕이 없었던 시기에 자신들의 의견에, 자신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결정을 내렸는가라고 하는 것을 이미 보았습니다. 한 가정이 내린 자신들의 소견에 옳은 결정을 보았고요. 이후에는 단 지파라고 하는 한 지파가 왕이 없었던 시기에 자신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어떻게 결정을 했는지의 스토리로 이어져 갔습니다. 그러니까 한 가정에서 한 지파로 확대되어 나갔죠. 그리고 이번에 등장하게 되어지는 에피소드는 한 지파를 넘어서서 이스라엘 전체 공동체가 왕이 없었던 시기에 어떻게 자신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결정을 내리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에피소드에 해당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어떠한 결정을 내리게 되는가는 실제로는 이제 내일 본문에서 우리가 맞이하게 되겠죠. 오늘은 그러한 논의가 되어지는 그 결정적 계기가 되었던 한 가지 사건에 대해서 오늘 이처럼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들 앞에 놓여 있는 문제, 또 이들이 논의해야 되는, 이들이 결정해야 되는 어떤 사건은 무엇이었냐면 기브아 사람들이 이 레위인을 대하는 방식에 있었습니다. 기브아 사람들이라고 하면 베냐민 지파였기 때문에 베냐민 지파가 이 레위인 혹은 이 그들의 지역에서 일어난 이 한 사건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이스라엘 전체 공동체가 결정을 내려야만 하는 상황 가운데 오게 된 것이죠. 이 레위인은 이방인의 땅이 너무나 위험했기 때문에 안전한 이스라엘 형제, 자신들의 형제의 지역을 찾아갔지만 오히려 그곳에서 해를 입게 된 것이죠. 동네 건달들에게 사고를 당하게 된 것에 관한 사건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이제 오늘 19장 초반부부터 중반부까지의 펼쳐지는 내용은 무엇이냐면 장인과 있었던 하나의 에피소드가 이제 먼저 시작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첩의 아버지와 이 레위인의 관계가 드러나죠. 근데 지나칠 정도로 가만히 이제 묵상해 보시면 어떻게 보면 민폐가 된다고 느껴질 정도로 계속 이 장인이 이 레위인을 붙잡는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왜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건데요. 이후에 펼쳐지게 되는 기브아에서 영접하는 사람이 없어서 오히려 에브라임 출신의 노인의 영접을 받은 이야기까지 우리가 포함해서 좀 살펴본다면 결국 이 이야기 지금 흐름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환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레위인을 어떻게 대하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장인은 이 레위인을 어떻게 대했는가죠. 그러니까 지나친 환대를 보여주었죠. 계속 이들이 떠나려고 하는데 붙잡고 저녁까지 밤에 더 머물고 가라. 다음 날이 되니까 또 저녁까지 밥 먹고 가면 어떻겠느냐. 그 밤이 늦었는데 좀 더 머물고 가라라는 방식을 통하여서 끝까지 이들을 지금 환대하고 있는 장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면, 기브아에서는 오히려 에브라임 출신의 한 노인이 이들을 영접하고 이들이 요구한 것 이상으로 그들에게 무언가를 베풀고 있는, 이것 또한 뭔가는 조금 오히려 기브아에 있는 사람들이 아닌 에브라임 출신의 노인이라고 하는 점이 아이러니하긴 하지만 어쨌든 환대에 관한 이야기이죠. 사사기 기자는 의도적으로 이 두 환대의 사건과 기브아 사람들이 보이고 있는 잘못된 환대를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브아 사람들, 그러니까 기브아에 있었던 이 불량배들이 행했던 이 행위를 이전에 창세기 기록된 롯이 천사들의 방문을 받고 그 집에 받아들였을 때 소돔 사람들이 찾아와서 내놓으라고 했던 그 사건과 아주 동일하게 매칭시키는 사건으로 기록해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지금 기브아 사람들이 행하고 있는 이 악행이라고 하는 악행의 수준을 이미 그 악으로 멸망당한 소돔과 고모라의 악함과 동일한 레벨로 지금 상정해서 이야기를 펼쳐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러니 지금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일어난 사건은 외부에서 일어난 어떤 사건이 아니라 그들의 내부 가운데 이처럼 소돔과 고모라에게 있었던 악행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공동체는 자신들 안에 내부적으로 일어난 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특별히 왕이 존재하지 않았던 그 시기에 그들은 이것을 어떻게 판결하고 결정할 것인가에 관한 이야기를 지금 사사기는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해결은 결국 어떤 방식으로 해결이 되든지 간에 왕이 없었기 때문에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것으로 평가받으면서 마무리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게 이제 우리는 오늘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이제 묵상의 주제는 무엇인가라고 한다면 우리에게도 어떠한 우리의 삶 가운데 사건들은 계속 발생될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의도한 것이든 의도하지 않은 것이든 우리의 일상 가운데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사건들과 마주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이 사사시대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다르게 분명한 왕이 있습니다. 그러면 왕이 있을 때에 우리는 우리에게 일어난 사건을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에 보다 주목해서 묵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왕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은 그 왕의 다스림을 받아야 한다는 전제를 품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왕이신 하나님이 계시다면 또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어떻게 받을 것인가를 우리는 반드시 묵상해 보아야 하는 것이죠. 아울러 왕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나의 소견대로 행하고 있지 않은지를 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혹은 나의 소견대로 행하면서 오히려 그것이 왕의 결정이라고 우리가 우기고 있지는 않은지라고 하는 사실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죠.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 앞에 놓여있는 이 어마어마한 악행이라고 하는 사건을 어떻게 판결하고 그것을 이끌어 가느냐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기 이전에 우리는 우리 앞에 놓여있는 상황을 놓고 좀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도대체 왕의 다스림을 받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금 하나님 앞에서 묻고 그 답을 찾을 수 있는 오늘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놓여있는 상황 가운데 왕의 다스림을 받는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 각자의 삶에 놓여있는 그 정황 가운데서 나의 소견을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 또 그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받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깊이 묵상하고 그 그리스도의 다스림 가운데 머물 수 있는 오늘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